야심한 밤에 고양이 밥 주러 갑니다. 사람들이 출근한 시간에는 눈치가 보여서 몰래 갑니다. 어, 우리 집에 있는 장이. <laughs>
진짜로? 진짜로?
상가들이 문을 닫았습니다. 배가 고파서 밥 먹으러 가나 봅니다. 안녕. 안녕. 여기 사람이 하도 많이 다니니까 사람 겁을 안 내네요. 아우, 너무 귀여워요. 아짱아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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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짱아짱. 내가 뒤따라가면 놀랄 텐데. 쟤 밥 먹으러 가는 거예요 지금. 근데 제가 뒤따라가면 놀랄 텐데. <laughs> 일로 들어갔습니다. 그런데 아, 저도 엎드려서 어, 기어 들어가야 됩니다. 일로. 네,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<laughs> 기어 들어가겠습니다. 아이고, 요런 기어 들어갑니다. 음. 이러고 이러고. 아, 옷이 나무에 걸렸어요. 어쩌나. 어. 음.
안녕, 괜찮아. 막 도망가네. 괜찮아. 괜찮아. <laughs> 어이구, 모기가 없나? 벌써 떨어질 정도 아닌데 어제 저녁에 줬는데. 아, 예, 남아있습니다. 예, 여기요. 하루에 한 그릇씩 먹어요. 물은 깨끗하긴 하지만 어저께 안 갈아줘서 오늘은 갈아주려고 예, 물통 가져왔어요. 예, 새 물통. 예, 거의 뭐 하루에 한 번씩 갈아줍니다. 물을 뭐 먹든지 말든지. 예, 물이 깨끗해야 애들이 병이 안 들거든요. 그래서 물을 갈아주는데 어디서 물을 먹는지 여기 애들 물 많이 안 먹어요. 사료가 줄어드는 거 비하면은 이 물을 다 먹어야 되거든요, 실은. 근데 사료가 저기 뭐 벌레 하나 있다. 사료가 줄어드는 거에 비하면 물이 안 줄어요. 근데 그래도 물은 깨끗하게 매일 갈아줘야 됩니다. 그래서 한 그릇 세워서 속에 있는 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집어 줘야 됩니다. 그래야 어, 애들이 먼저 준 거를 먼저 먹고 나중 준 거를 나중 먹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빠이 주고 난 다음에 이렇게. 음, 누가 또 울어? 아이, 나 놀랬잖아. 응? 우리 콩이 같은데? 우리 집에 콩이, 콩이 울음소리인데? 콩? 딱 콩이 울음소리네. 네. 우리 콩이는 놀러를 나가면 뭐 열 시간도 있다가 오니까. 네, 저는 이제 돌아서서 가겠습니다. 에? 아이고, 아이고 이뻐라. 애기가 앉아 있었어. 응? 어이구, 처음이네 이래 가까이 있는 게. 응? 처음으로 가까이 있네. 아이고 예뻐라. 너 엄마가 밥 주는 거 맨날 봤구나. 응? 그래서 친해졌구나.
아이고 이뻐라. <laughs> 아이고 이뻐라. 엄마 골로 지나가야 되는데. 응? 골로 지나가야 되는데 네가 거기 있으면은 엄마가 지나갈 때 네가 무서울 텐데. 응. 이쪽에 또 뒤에서 또 오네. 어휴, 난리다 난리. 가야겠습니다. 어, 가버리고 없네. 아, 어두워서 솔직히 말하면 나는 너무 무섭습니다. 음, 고양이는 실은 안 무서운데 사람이 무섭습니다. 고양이는 안 무섭습니다. 음, 사람이 무섭습니다. 또 여기를 지나가야 됩니다. 불 끄겠습니다.